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역대하 18장 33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합왕의 최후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18장에 있는 33절부터 34절의 말씀인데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왕의 최후가 지금 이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합왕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졌는데 그 북이스라엘의 왕이죠. 북이스라엘 여러 왕들이 우상 숭배가 아주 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셨고 그 왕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말씀들을 주시지만 그 왕들은 돌이키지 않았죠. 그 중에 가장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그 왕이 바로 아합입니다. 이세벨을 아내로 삼아서 바알 신전에 바알을 위한 제단을 쌓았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분노를 샀죠. 그 아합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뭘 가장 싫어하십니까? 바로 우상 숭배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그 앞에 가서 의지하고 절하고 빌고 그 신과 더불어 연합해서 하나가 되는 것. 이 우상 숭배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 두 번째가 있는데 바로 음란이죠. 영적인 음란. 그 영적인 음란이 우상 숭배이기도 하지만 육적으로 보면 바로 동성애입니다. 이 땅의 창조 질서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생명을 잉태해서 그 생명을 통해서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셨고 우리 인류에게, 우리 사람들에게 주신 복입니다. 최고의 복이죠. 반드시 남자와 여자가 만나야만 생명이 잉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이 같은 동성애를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그 동성애가 극심해서 결국은 불로 심판을 받게 되지요. 이 아합왕은 우상숭배의 극치를 이루었던 그런 왕입니다. 여기서 우상숭배가 있는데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했죠. 바알신이 뭡니까? 풍요를 가져다주는 비와 폭풍우를 주관했던 신이고, 아세라 여신은 창조와 번식을 주관했던 여신입니다. 이 두 신이 부부지요. 그 당시 이 아합왕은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고 백성들에게 그 두 신을 섬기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였죠. 나중에는 나봇의 포도원을 억울한 누명까지 씌워가면서 이세벨이 그 땅을 빼앗아, 그 포도원을 빼앗아 아합왕에게 가져다주는 악 중의 악을 또한 행합니다. 우상숭배, 신약에서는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탐심, 곧 우상숭배라. 보이지 않는 그 신, 돌이나 하늘이나 바다나, 옛날 우리 조상들은 부엌에다도 물을 떠놓고 이렇게 빌었죠. 그런 것이 우상숭배이지만 신약에 와서 탐심은 곧 우상숭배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탐욕, 명예욕, 권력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욕심, 물질에 대한 욕심, 높아지고 싶은 욕심, 사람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싶은 욕심, 다 내 것으로 삼고자 하는 욕심, 많은 사람들 내 발 아래 꿀리고 싶은 욕심, 그러한 욕심들, 물질에 대한 욕심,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부하게 살고 싶고 더 좋은 집과 더 좋은 차와 그런 것들을 다 누리고 싶은 그러한 탐욕, 탐심이 곧 우상숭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당시에만, 역대하 속에 나오는 그 당시에만 바알과 아세라 신이 존재했을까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 안에, 세상은 말할 것이 없죠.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러나 교회 안에도 교회를 다니고 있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그들에게조차 이 바알과 아세라 그 영이 지금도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요즘 전 세계, 우리나라에 코로나라고 하는 그 바이러스를 통해서 무서운 그 전염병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 없이 이루어질 수 없죠. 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창궐하는 이런 일들이 있을까? 인류의 생각이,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다고 한들 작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만질 수도 없는 그 바이러스 하나 다스릴 수 없는 그러한 인류입니다. 인간입니다. 사람의 한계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다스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왜 이런 것들을 허락하셨을까요? 전지전능하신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분을 알게 하기 위해서 허락하신 거 아닐까요? 사람들이 너무 악해질 대로 악해져 있잖아요. 내가 최고야. 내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어. 자기 자신이 이미 우상화가 돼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돈이면 다 해결될 것 같고 권력이면 다 해결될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다 필요 없어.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할 거야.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가 가진 돈으로, 내가 가진 능력으로 모든 것을 행할 거야. 이러한 극치의 자기애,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 자신들이 우상화가 돼 있죠. 지금 이 땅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 아닐까요? 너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 바이러스 하나 다스릴 수 있는 건 나야. 나야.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어떠한 탐심과 탐욕들이 숨어 있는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다 잘 살기를 원합니다. 풍요롭게 살기를 원하지요. 아주 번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가문이, 자녀들이 바알과 아세라의 영들이지요. 탐욕이지요.
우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이 전염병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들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이것을 통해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고 계실까? 어떠한 부분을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것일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자, 여기 아합 왕이 그렇게 우상을 숭배했는데 오늘 최후가 나오는데요. 아합 왕이 굉장히 교활한 사람이죠. 아람 왕에게 빼앗겼던 길르앗 라못을 찾고 싶은 욕심이 아합 왕에게 생겼습니다. 그때에 사돈 관계에 있었던 남유다 왕 여호사밧이 아합 왕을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이 그 계략을, 계책을 여호사밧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길르앗 라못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사돈 관계에 있었던 여호사밧 왕이 흔쾌히 그 제안을 허락을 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를 제안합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인가? 이 싸움에서 승리할 것인지 우리가 선지자들을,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우리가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 아합이 선지자들 400명을 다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획을 이야기하고 과연 우리가 그 싸움에서 이길 건지 안 이길 건지, 싸우러 갈 건지 말 건지 그렇게 묻습니다. 형식상 묻는 거죠. 실제로는 이미 가기를 결정을 한 상태죠. 그런데 이 선지자들 400명은 하나같이 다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고, 올라가라고, 싸우러 올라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역대하 18장 18절부터 21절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미 하늘에서 회의가 열려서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 허락을 하신 상황이지요. 이 부분은 다음번에 저희가 다루도록 하겠는데, 하나님께서 아합 왕을 죽이기로 작정하셨고 그 계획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영 중에 거짓의 영이 그 선지자들 입에 다 들어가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자기들은 그것이 거짓말인 줄 모르고 진짜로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걸로 알고 아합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여호사밧 왕이 이 사람들밖에 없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듣는 자 또 없습니까? 얘기를 하니까 아합 왕이 이야기를 합니다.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선지자는 도대체 내게 길한 것은 예언하지 않고 불길한 거, 안 좋은 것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이 그래도 그 사람을 불러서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이 그를 부릅니다. 처음에는 미가야도 전쟁에 나가십시오. 승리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얘기할 미가야가 아닌 것을 아합이 알기 때문에 사실을 얘기해라. 진실을 얘기해라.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것을 이야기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미가야가 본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전쟁에서 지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불길한 것, 전쟁에서 질 것을 이야기하니까 아합 왕이 어떻게 됩니까? 미가야를 옥에 가두고 그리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근데 전쟁터에 나갈 때도 자기는 일반 병사로 변장을 합니다. 그리고 사돈이었던 여호사밧 왕에게 왕복을 입고 앞에 나가소서 하고 교활하게 또 작전을 짭니다. 왕이 타켓이 되잖아요. 적진에 나가면 일반 병사보다 왕이 제일 먼저 죽임을 당하겠죠. 그걸 알기 때문에 여호사밧 왕을 앞에 세우고 자기는 일반 병사로 변장을 하고 교묘하게 그렇게 숨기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자, 그런데 오늘 33절에 보니까 그 지금 막 전쟁이 일어나는 중에 한 사람이 무심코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맹렬하게 전쟁이 일어나니까 무심코 활을 당겨 쏘는데 그 활이 아합왕이 갑옷을 입었겠죠. 그 갑옷의 솔기를 탁 뚫고 들어와서 정확하게 꽂힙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반대로 왕복을 입었잖아요. 적군이 아람왕이 다른 병사들보다 왕을 죽여라 그렇게 명령을 내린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아합 왕이 죽을 위기에 놓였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을 또 극적으로 살려주십니다. 병사들이 여호사밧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그 많은 병사 중에 숨어있는 그 아합왕 한 사람이 겨냥한 것도 아니고 우연히 활을 당겼는데 그 우연히 당긴 활이 갑옷 솔기를 뚫고 들어와서 왕이 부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그 신하에게 후퇴하자고 얘기를 하지만 전쟁이 맹렬하기 때문에 후퇴도 하지 못하고 겨우 병거에서 지탱하고 있다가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들을 계속 막고 있다가 결국 어떻게 죽습니까? 해가 질 즈음에 죽기에 이르릅니다. 아합왕은 지혜가 많았고 스스로 똑똑했고 자기 힘으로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주 기가 막히게 작전을 짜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했던 아합왕을 죽이기로 작정했고 이미 하늘에서 모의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리 그가 자기 지혜를 발동한다 할지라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우상 숭배를 한 왕의 최후지요. 자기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왕복을 벗고 일반 병사로 변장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이, 적군의 한 사람이, 병사 중에 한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겨서 쏘았는데 그 활이 또 하필 갑옷 솔기 사이로 뚫고 들어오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시하면서 골리앗 장군이 막 앞에 나와서 난리를 쳤을 때 다윗의 물맷돌 작은 하나가 골리앗의 이마에 꽉 박힙니다. 총도 아니고 칼도 아니고 화살도 아니고 물맷돌, 작은 물맷돌 하나가 골리앗의 이마에 박힙니다. 그 물맷돌을 누가 주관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관하셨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하고 기가 막히게 지혜를 발동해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지혜 앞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며 우상숭배를 일삼기에 극심했던 아합왕의 최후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우상숭배, 탐심, 탐욕은 없는가? 우리 교회 안에 이러한 것들은 없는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너무너무 어지러운 이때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교회를 돌아보고 우리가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겸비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길은 인정하시고 악인의 길은 결국 망하게 하십니다. 오늘 시편 1편 6절 말씀을 끝으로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앞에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는 의인의 반열에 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